아니야, 그럼 지금 새로 해볼게요. <laughs> 지금 제 이름으로 새로 삼행시를 해볼게요.
아, 좋아요. 그럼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자, 박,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지일보 서포터즈 계탄이 1기 천지는 청정해 팀의 부산즈 소미.
가린.
서울즈 소명입니다.
지연?
우선 컨텐츠 만드는 거에 제가 관심이 많기도 했고, 그리고 이 서포터즈 공고 보기 전에 이 잡지, 이게 천지일보에서 발간한 글마루라는 잡지인데 이걸 우연히 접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 사람, 문화재, 예술, 음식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우리나라의 다양한 문화를 소개하는 것을 보고 아, 이걸 만든 출판사가 궁금하다 생각했는데 그 출판사가 언론사였다는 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이 천지일보 서포터즈 모집 공고를 봤을 때 더 끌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군요. 아, 저는 요즘 굉장히 대립구도가 심한 사회잖아요. 이런 사회 속에서 언론사의 역할은 저는 이 화합을 추구하고 정말 중립적인 그런 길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천지일보의 기사를 보니까 정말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아, 나도 이런 정말 기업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삼행시를 시키시더라고요.
이름으로, 본인 이름으로 운을 띄워줄 테니까 삼행시를 해보라고.
맞아요. 아직도 뇌리에 박혀 있어요. 운 띄워드릴게요. <laughs> 기억나시죠?
아, 살짝.
살짝.
아니야, 그럼 지금 새로 해볼게요.
<laughs>
<laughs>
박,
박수.
소,
소리는?
소리는 민.
민, 초파게?
민초요?
민초파게?
민초파예요? 아니에요? 저는 민초파거든요. 아, 민초파가 아닌 걸로. 네.
뭔 소리야?
천지일보만의 장점을 알릴 수 있는 밈 만들기. 그래서 천지일보가 가진 장점을 많은 사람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알리기 위해서 밈을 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 팀 이름처럼 청정미디어라는 대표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당시 유행했던 스우파 밈의 케라라케를 패러디해서 만들었어요.
천지일보 하면 청정미디어, 청정미디어 하면 천지일보죠.
저희가 진행한 두 번째 프로젝트는요, 지속 가능한 환경 챌린지를 진행하라 였는데요. 요즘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계탄이들이 개탄하지 않을 수 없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론만 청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회가 청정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천지일보가 되기 위해서 저희들도 그런 챌린지를 진행했어요.
매달 활동비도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활동을 성실히 다 하고 나면은 나오는 이제 상품도 있었어요.
맞아요. 저도 혜택이 너무 처음에 좋아서 관심이 갔던 거 맞아요.
음. 맞죠. 눈길을 끌지.
여러분들. 2기에는 어떠한 또 혜택과 장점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1기라서 더 이제 좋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음,
저희는 제가 딱 끌렸던 게 뭐냐면 갤럭시 워치 4예요.
맞아요.
이거를 보고 해야겠다라는 <laughs> 마음이 처음에 한 30번?
아,
40번?
어,
그렇다고 또 이걸 보자마자 바로 해야겠다.
거의 한 100%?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 분이 팀장을 계속 한 게 아니고, 이제 계속 매달 돌아가면서 한 프로젝트마다 팀장을 바꿔서 하는데, 그래서 이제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막 리더십 그런 것도 더 발휘한다거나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팀장이 한 분이면은 이제 조금 그래도 소외되는 팀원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매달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서로 다 친해질 수 있게 돈독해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팀원끼리? 그런 게 좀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저도 느꼈던 거여가지고 너무 공감을 해요.
그쵸. 팀 프로젝트니까 막 협동심 이런 것도 같이 할 수 있고, 막 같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막 친구 사귀기 좋아하고 이제 좀 나대는 거 <laughs> 좋아한다 그래야 되나?
맞습니다.
리더를 아니
<laughs> 나대시는 거.
팀장을 매달 해야 되다 보니까.
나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서포터즈를 해라. <laughs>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좀 적당히 이렇게 좀 나대주면서 팀장이 좀 꾸려줘야 재밌지 않나.
그죠, 그죠, 그죠. 맞아.
그렇죠.
그런 팀장이 짱이죠. 참 재미있었어요. 저는 이 이제 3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이제 같이 활동하는 것도 너무 재미있었고, 또 천지일보에 대한 저희들이 오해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만류하기도 했지만 이제 실제로 서포터즈를 해보니까 전혀 그런 이슈와는 상관이 없었고, 그리고 오히려 더 좋고, 그리고 창작하는 거나 홍보하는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또 경력을 쌓고 싶거나 진짜 이 언론사의 꿈을 언론 기자 이런 이제 분들 꿈꾸시는 분들은 꼭 하셔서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빠른 것 같으면서도 안 빠르고, 근데 돌아보면 너무 훅 지나가 있는 3개월?
어, 그쵸.
네, 이었어서 되게 그 시간이 참 소중했다라고도 또 생각이 들었고, 또 이번 기회로 이제 우리나라에 이런 중도 언론사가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청정미디어 천지일보.
천지가 청정해가 응원합니다.
끝.